야식 그때는 밤 시간이 짧았잖아요. 그러니까 밤이라는 활동 시간이 없는 시절이었고 야식이 적었죠.
그렇죠, 그렇죠.
아버지가 뭐 밤에 통닭 사들고 오지 않으면 어쩌다가 그때 외에는 야식이 없는 시절이었는데 제가 고등학교가 80년대 초반 학번인데 <laughs> 그 고등학교 들어가니까 그때쯤 되니까 우리가 밤 시간이 늘어나는 거예요. 점점 사람들이 늦게까지 다니고 소득도 좀 늘고 이러면서 밤에 뭘 자꾸 먹는데 우리 집 특이하게 어머니가 고기를 밤에 <laughs> 삶아서 예, 고기를 삶아서 먹고 오소리 감투 막 이거 내장,
오.
오.
예, 내장을 삶아서 막 그다음에 신김치에 막 싸서 먹고 침을 저 김보미 <laughs> 그다음에 고기를 또 그 파티쿠커 아시죠?
귀한. 어.
그때 유행했던 거. 지금 전 부칠 때 쓰는 거.
음.
파티쿠커 딱 전기 꽂아놓고 신문지 밑에 깔고 기름 튀니까 거기다가 앞다리살 같은 거 굽는 거예요.
밤에?
돼지, 예, 밤에. 그 김치 석석 썰어가지고 싸가지고 먹으면 미치게 맛있어요. 근데 물 땡기잖아요. 다음 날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. 누가 누군지 진짜 모르는 거죠.
근데 그거는 야식도 야식이지만 그 전기 후라이팬을 계속 쓰고 싶은 그
음. 아,
맞아, 맞아.
마음이.
사놓고. 맞아요.
그럼요.
예.
이렇게 쭉 방바닥에 그냥 앉아가지고
한번 써야 되는데.
예.
마룻바닥에 앉아가지고.
온 식구가 모여서 이렇게.
원래 피자하려고 샀는데.
예.
예.
응.